안녕하세요. 여러분, 비듬, 가려움, 건성, 지루성 두피 때문에 힘드셨죠? 그 고민 해결해 드릴게요. 장발짱 헤어토닉. 천연 약용식물 추출물 백 퍼센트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걱정 마세요. 헤어코 스프레이를 사용해서 낭비 없이 골고루 분사할 수 있습니다. 국내산 순수 약용식물 추출물 백 퍼센트예요. 좋은 재료로 자신있게 만들었습니다. 안전인증과 효과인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여러분, 두피 때문에 너무 힘드셨죠? 모든 두피 고민을 잡아줄 올인원 두피케어 솔루션 장발짱 헤어토닉 하나면 충분합니다. 믿고 사용해보세요. 그럼 안녕!